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4월 쥐띠님들 종합운 보겠습니다. 세 장의 카드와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로 3월에 이어서 4월 변화와 흐름 보겠습니다. 네, 쥐띠님들의 4월 변화와 흐름 카드입니다. 첫 번째 메시지는 Ace of Pentacle 카드, 금전운이 들어왔습니다. 네, 금전운이 시작이 되었고 금전운이 들어왔다는 카드입니다. 이 금전운이 들어왔을 때는 어쨌든 금전이 나에게 이렇게 유하게 이제 잘 좀 흐름이 좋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또 급하게 너무 금전을 쫓아가면 안 됩니다. 예, 금전운이 들어왔을 때는 금전이 도망가지는 않습니다. 예, 금전운의 흐름과 금전운에 들어왔기 때문에 금전이 좋다. 예. 그리고 두 번째 메시지는 건강을 좀 조심하시라고 합니다. 예, 건강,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는 거, 또 지금 내 몸이 뭐 어디가 컨디션이 안 좋다. 예, 그렇다면 체크하셔서 뭐 휴식을 취하시던가, 네, 건강 관리를 좀 신경을 좀 쓰시는 거가 좋다라는 쥐띠님들의 메시지입니다. 두 번째 메시지, 세 번째 메시지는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어떤 갈등이 미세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내 마음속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어떤, 이거는 부정적인 거죠. 예, 이 갈등이죠. 대인관계 갈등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에 대한 갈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갈등이 일어날 것 같으면은 갈등을 없애라는 겁니다. 예, 이거는 부정적인 거니까 이 갈등이 일어나면 그 갈등은 커집니다. 그래서 굳이 나에게 유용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어떤 부정적인 갈등이 일어날 것 같으면은, 근데 이거는 내가 느낄 수 있습니다. 예, 내가 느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마 그 갈등은 다 없앨 수 있을 겁니다. 다시 나에게 힘든 어떤 상황이 반복되는 거는 당연히 싫기 때문에요. 예, 마음에서 어떤 일어난 심리적으로 부정적인 갈등 일어나거든, 예, 싹 없애라는 거죠. 그리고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황제 카드. 뭔가 지금 다들 열심히 노력하는 거죠. 예, 어떤 성공을 위해서, 어떤 목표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위해서, 예, 누군가 도와주지 않아도 내가 지금 내 힘으로, 예, 몇 년이든 지금 몇 개월이 될 수도 있고 몇 년이 될 수도 있고, 예, 무던히 지금 노력을 해왔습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나는 내 꿈을 이룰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쥐띠님들 4월에도 계속 노력하는 거, 예, 좀 지치고 힘들 때도 있을 겁니다. 계속 전진해서 노력해 나가십시오. 그렇다면 그거 꼭 이룰 수 있습니다. 그게 곧 나에게 주어지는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조언의 메시지는 전차카드. 지금 무언가 내가 갈팡질팡 어떤 거 결정하는 거에 있어서 고민이 되신다면 어떤 거 선택하든 그 결과는 다 좋기 때문에 빨리 진취적으로 어떤 거든 한 가지 빨리 선택하시라는 거죠. 예, 그래서 앞으로 빨리 행해 나가시는 거가 나에게 정신적인 스트레스 받지 않고 고민도 덜하는 거지 않습니까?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예, 결정할 문제가 있다면은 빨리 선택해서 한 가지, 우리가 두 마리 토끼는 잡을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한 가지 결정해서 빨리 행해 나가는 거가 조언의 메시지입니다. 예, 쥐띠님들도 4월에 괜찮습니다. 예, 뭐 심리적인 갈등은 내가 충분히 소화해서 부정적인 거 없앨 수 있는 그런 내적 어떤 힘이 지금 다 쌓여 있을 거고요. 예, 내가 노력해서 이루고자 하는 거 충분히 지금 잘 해오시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건강만 좀 잘 스트레스 받는 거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금전은 들어왔으니까 또 금전의 흐름도 좋은 흐름으로 가실 것 같습니다. 쥐띠님들 4월에 건강하시고 네, 늘 편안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고요. 네, 원하는 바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